유다서 오 절 후반부입니다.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아멘. 자, 이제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급기야 우리의 주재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자들, 첫 번째 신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장 크고 많은 은혜를 받은 자면 당연히 이스라엘입니다. 그죠? 이스라엘아, 너희는 세계 모든 민족 중에 많거나 뭐 뛰어난 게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랬습니다. 그리고요, 광야의 이스라엘은 출애굽부터 시작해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진짜 장대비같이 그렇게 받으면서 그냥 막 거의 은혜를 두드려 맞으면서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와중에 세상에 은혜로 그렇게 맞아 죽은 사람이 어디 있을까 싶을 정도인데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은혜를 그렇게 두드려 맞고도 칼에 맞고 주먹에 맞은 것처럼 그냥 다 죽어버린 사람들. 이 얼마나 참 희한한 사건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어떻게 구원해냈습니까? 사실 출애굽기를 보면 애굽이라는 당대 대제국을요 거의 박살을 내버렸습니다. 예. 그 뒤로 애굽이 국제무대에서 큰 힘을 발휘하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가요? 홍수 이후에 바벨탑 사건 이후에 사람들이 흩어졌잖아요. 그 이후에 초강대국 애굽인데 아프리카가 주름을 잡았는데 요즘 기준으로 하면 중동으로 이 패권이 옮겨진, 그죠? 그리고 여러분 알렉산더 헬라부터는 유럽으로 패권이 넘어가고 그 이후부터는 종교개혁 이후에 근대 이후에는 미국으로 넘어가고 지금은 뭐 중국으로 오니 마니 이런, 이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흐름이란 말이죠. 국제사로 볼 때도 이런 엄청난 흐름이 생기게 된, 이 흐름이 바뀌게 된 계기가 바로 출애굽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오리란 여자의 후손에 대한 예표를 얻었습니다. 그게 뭐냐? 여자 후손 와서 우리를 구원해 준다 그랬죠. 유월절을 처음으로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규례, 메시아에 관한 규례, 세례받음, 홍해가 바로 세례받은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 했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출애굽을 했습니다. 홍해를 건넘으로써. 근데 얼마 못 가서 어디서부터 문제가 시작되냐면 이 무리 안에서 불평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 중에 불평하고 불신하고 거역하는 자들부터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하나님에 대한 뭔가 오해가 생길 것 같은 위험이 있지만 그냥 말씀 그대로 했죠. 뭐래요? 하나님이 주체가 뭐예요? 멸하셨으며 그들이 그냥 광야에서 죽었으며라고 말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으로 죽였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런 말도 했잖아요. 하나님 이렇게 죽이시면 저 애굽 사람들이 뭐라 하겠습니까? 죽이려고 데리고 갔구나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네. 충분히 그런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 왜? 내막을 모르니까. 광야, 거꾸로 광야 밖의 사람들은 광야를 모르니까. 저기서 어떻게 사는지 잘 모르니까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다 죽였나 보다. 하나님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사람의 인식 수준에서는 그럴 수 있죠. 근데 왜 죽게 됐냐는 겁니다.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들 압니다. 우리가 믿지 아니함으로. 시내산 앞에서 한 짓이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도 거기서 금송아지를 세웠습니다. 금송아지요? 글로 끝났냐? 아니요. 사실상 지금까지 그 금송아지의 영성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수천 년 이스라엘의 대표적 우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거기서 시작됐습니다. 거기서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기가 수십 번입니다. 제가 알기로 출애굽 이 년 만에 하나님 말하면 너희가 나를 열 번 시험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음란과 반역으로 종합하면 그거 아닙니까? 음란과 반역입니다. 장정 육십만이 죽었습니다. 두 가지 죄목으로 장정 육십만이 이 무리에 있는 장정 육십만이니까 사실 이 무리의 장정이 전멸한 겁니다. 그러면은 이 두 가지 제목에 벗어날 인간이 몇 명 없다는 얘기죠. 실제로. 그렇죠. 음란과 반역. 제가 꼽아보면 여호수아, 갈렙, 비느하스. 비느하스는 제사장. 이 세 명 외에 남은 사람이 없어요. 무지막지하게 무서운 죄입니다. 모세조차도 명하라 했더니 쳐가지고 이것도 일종의 반역이 들어갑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고라하고 같은 반역은 아닙니다만은 모세의 지위에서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먹을 것이 부족했습니까? 마실 물이 없었습니까? 혹은 소위 풍토병이니 기후병이니 무슨 병이니 병이 걸려서 어쩔 수 없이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까? 아닙니다. 그 병이라는 것도 하나님이 벌로 내린 것들이었죠. 죽이는 방법이었어요. 혹 원수의 칼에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까? 성벽 하나도 없고 울타리 하나도 없는데 진짜 무방비죠. 무방비. 그러나 하나님이 얼마나 확실하게 지켜주셨습니까? 불기둥으로. 전쟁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기도하면 다 이기게 해주셨어요. 한마디로 그런 이유가 아니고요. 본문 그대로 믿지 아니함으로 죽었다입니다. 믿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함으로 죽었습니다. 다시 본문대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셨습니다. 은혜를 받고도 누가 은혜를 줬죠? 하나님이 은혜를 줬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셨습니다. 이 본문 말씀을 성경이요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 군데에서 이 사건을 해석을 해주고 다르게 말하면 설교까지 해줍니다. 성경이 이 사건을, 성경이 성경을 설교를 해줍니다. 대표적으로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혹시 여러분 같이 펴서 보십시오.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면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자, 고린도는 어딥니까? 헬라 지역입니다. 헬라 지역. 우상 숭배가 만연한 헬라의 대표적인 쾌락도시, 세속도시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에게도 그들의 지금 방탕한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스라엘 역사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있을 때 이렇게 가르쳤다는 얘기입니다. 다 알고 있는 이야기였어요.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게 이스라엘 이야기를 그냥 알려주는 역사 교훈인가요? 아닙니다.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당한다 그 말입니다. 자, 고린도 십 장 한 오 절인가 육 절 되죠. 이러한 일은 우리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그러니까 우리에게 본보기인 것, 우리에게도 이럴 수 있다 이 말이죠. 아들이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자, 교회 나오는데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면 어떻게 해요? 광야에서 죽는다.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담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교회 사람들 중에 음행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셀 수가 없습니다. 하루아침에 교회 문 닫는 수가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불평하면서 입에 로마서 보면 독사의 독이 있다 그랬어요. 입에 독사의 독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독사를 보내서 물려 죽여버린다 그랬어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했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자기 혼자 의롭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 자기가 표준이야. 자기가 잘못한 거는 얘기 안 해요. 그리고 자기가 조금 옳다고 생각한 것만 막 드러내고 다른 사람 계속 잡발티고 계속 욕하고 있어요. 선주로 생각하는. 이 사람들 전부 다요. 참 재밌습니다. 사람이 서로 토론하고 다툴 때 보면 자기 안에 자기 생각은 전부 다 자기가 옳습니다. 진짜입니다. 객관적이지 않고 주관적으로는 다 자기가 옳은 거예요. 주관적으로 자기가 옳기 때문에 막 싸우는 거지. 주관적으로도 자기가 자기를 생각해도 틀리다고 생각해서 싸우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보통 꼬리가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그게 깨달아지는 순간. 그럼에도 버티는 사람은 진짜 이제 큰일 날 사람들입니다. 자, 보면 여기서 어떤 사람들 같이 불평하다가 원망하다가 음행하다가 우상숭배하다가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자기 잘못했다고 생각했나요? 아닙니다. 금송아지 세운 사람들도 보세요. 딱 걸렸잖아요. 그런데도 아론조차도 뭐라 했어요? 아, 당신이 늦게 내려왔지 않냐고. 이게 금송아지 세울 이유가 됩니까? 여러분, 원인과 결과도요, 뭐가 상응해야지. 그죠? 상응해야지. 모세가 늦게 내려온 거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금송아지 세운 거 뭔 상관이냐고요. 모세가 늦게 내려온 거는 아, 모세가 사람이니까 죽을 수도 있다고 하는 건지 하나님이 죽었습니까? 아니죠. 뭐 불기둥이 꺼졌거나 구름기둥이 바람에 날아가 없어져 버렸거나 나오던 반석의 물이 그쳐버렸거나 그랬습니까? 아니죠. 시내산의 불은 여전히 타고 있는데 모세가 늦게 내려온 거하고 금송아지 세운 거 뭔 상관이냐는 거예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있더라도 여러분 이게 비슷해야지. 이렇게 차이가 나면 이게 말이 되냐고요. 예? 그런데요, 다 자기 욕심으로 다 죽었어요. 오늘 보면 보세요. 애굽에서 구원을 받았어요. 근데 믿지 아니함으로. 이 행위들이 다 믿지 아니함으로 나오는 것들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맞죠? 히브리서 삼 장에도 히브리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을 가르쳐주는, 가르쳐주는데 이 이야기가 얼마나 길게 기록된지 모릅니다. 삼 장 칠 절에 보면 히브리서 삼 장 칠 절부터 사 장 초반까지 이어집니다. 성경이 성경으로 해석을 해주니 이보다 나은 것이 없으니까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히브리서 삼 장 칠 절에 보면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역하면 마음을 완고하게 하고 안 듣고요. 마음이 완고해지면 거역이 시작됩니다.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이게 얘들이 사십 년 내내 하나님 앞에 받은 것이 시험이라는 행위와 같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뭔가 미혹, 끄는 놈이 있었다는 겁니다. 사십 년 내내 하나님이 끄는 대로 안 가고 또 다른 놈이 끄는 대로 갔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그래서 모세를 통하여 마지막 죽기 전에 또 한 번 말했죠. 믿지 않으면 못 들어간다고. 모세 자신이 증거가 되어졌습니다. 모세가 믿음이 없었다는 게 아니라 <laughs> 모세의 그 작은 허물도 못 들어가게 하는 하나님의 판단을 통하여 아, 우리가 이렇게 거역하고 믿음이 없으면 못 들어가는구나, 이거를 보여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지금 이 역사를 통해서 배운 교훈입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서로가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이 히브리서에 강조한 게 뭐냐면 완고함입니다. 완고함. 고린도전서에는요, 그 행위 각각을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특징적인 행위들. 근데 히브리서는 그 악한 행위들이 나온 한 마음을 가리켜 말하고 있어요. 완고한 마음이라는 그 마음, 여기서 믿음이 나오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안 나왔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같은 고린도가 말하고 있는 그런 악행들이 일삼아졌다는 얘기.
제 오직 오늘이를 큰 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듣고도 하나님을 경노하게 한 자가 누구냐? 모세와 함께 나온 자들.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에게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자, 세 가지 뭐예요? 애굽에서 나온 자들, 광야에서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 다 같은 사람들인데 이렇게 다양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광야에서, 자, 애굽에서 나와서 은혜를 입은 사람이에요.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결론입니다. 오늘 결론 보세요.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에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두려워하라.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이 깨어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거둬서가 아니고 약속이 유효한데 네가 변해서 문제다 이 말이에요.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들은 바 그 말씀이 유익하여 가나안에 못 들어가고 광야에서 죽어버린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못 들어가지고 아니고 그 복음을 듣고도 마음이 완고하여 죄의 유혹에 빠져서 입에서부터 독이 쭉쭉쭉 나오고 행위에서 더러운 구정물들이 나온 이런 사람들 어떻게 해요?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광야에서 죽는다 이 말입니다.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어쩐다고요? 이루어졌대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 아니고 창세기 초반부터 보면 이 말씀이 이루어진 게 보인대요. 믿음이 없는 자들은 못 들어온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잖아요. 가인이 동생을 죽이고 쫓겨났잖아요. 그죠? 방향을 우리가 이제 돌아가야 될 자리인데 거꾸로 말하면 있는 자에서 쫓겨났다는 얘기입니다. 자, 보면 출애굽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광야에서 행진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군대라는데 이 가운데서 하나님 어떻게 해요? 다 탈락시켜버린 겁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믿지 아니하다는 것. 믿지 아니함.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이 믿음부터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 이게 믿음의 시작점입니다. 믿음의 완성이라 할 것을 요약하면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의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끝까지 견디는 거죠. 믿음은 소망과 함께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으로부터는 은혜를 받고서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은혜는 앞에서 받고 걸음은 뒤로 갔습니다. 이 사람들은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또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신뢰라고 했습니다. 야, 은혜는 앞에서 받고 뒤로 갔다. 생각을 해보세요. 공부하라고 책가방 사줬더니 엿바꿔 먹고 <laughs> 건강하라고 아빠가 생일 선물로 자전거 사줬더니 엿장수한테 와서 엿바꿔 먹고 모든 좋은 것을 다 그렇게 했다고 생각해보세요. 남는 건 뭘까요? 깡통머리에 야인 몸에 어릴 때부터 당뇨병 걸려가지고 빌빌거리고 거짓말에 속임수에 이것만 남겠죠. 맨날 여신을 처먹고 밥도 안 먹고 그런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어디다 뒀냐면 잃어버렸다. 누가 돌아갔다. 이 사람들 하나님 아는 지식이 없었습니다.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도 없었습니다. 가장 정확하고 자세하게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표와 모형을 받았습니다. 그렇잖아요. 광야 세대 다 줬잖아요. 율법 주면서. 역사 중 어느 세대보다도 가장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표와 모형을 형식으로 받고 그들의 삶의 규례로 받고, 그렇죠? 생활로 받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로 받은 그 자들이 그 당대에 이걸 무시해버렸어요. 얼마나 악한 죄를 저질렀습니까? 이런 사람은 하나님이 멸하십니다. 그냥 죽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오늘 덧붙여서 이 본문으로부터 한 가지 더 알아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짧게 말씀드릴게요. 정치적 해방은 구원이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다시 말합니다. 이 시대가 말하는 정치적 해방이 구원이다. 자유가 구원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소위 사회적 구원, 정치적 구원, 경제적 구원 이런 망발을 일삼는 사람도 있는데 듣지 마십시오. 왜냐? 그들이 그 대표적인 사례로 언급하는 게 바로 출애굽입니다. 저기 남미의 해방신학이라는 거, 이 땅의 칠십 년대 민중신학이라는 거, 민중이 예수다? 이 미친 소리가 나온 근거가, 그들 나름대로 근거는 출애굽 사건입니다. 그런데 출애굽 후에 잘 들어보세요. 어쨌다고요? 광야에서 다 죽었다고요. 만약에 정치적 해방이 구원이고 예수가 정치적 억압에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의 이 억눌린 경제적 이 압박, 이 사회 구조적 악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하여 그는 세상에 힘 있는 자들에게 약한 자로 죽었습니다. 이런 사람들, 여기서 끝나버린 사람들 잘 보세요. 출애굽이 구원이면 홍해는 있을 필요가 없고, 홍해를 있을 필요가 있다 치더라도 광야에서 이 사람들은요, 모든 만족을 다 얻고 죽는 겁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죽은 자들에 대하여 뭐라고 말하는지 들어보셨습니까? 난 못 들어봤습니다. 광야에서 사회적 악이 죽였습니까? 정치적 억압이 죽였습니까? 이제 그걸 계속 주장하면 이렇게 해야 되겠죠. 하나님은 세상에 존재하는 가장 큰 악이고, 그렇죠? 세상 모든 독재 권력의 원형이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해야 되겠죠. 그러면 저기서 구해온 건 뭐예요, 그럼? 아, 하나님이 독재 먹으려고 다른 독재한테 뺏어온 게 되는 건가요? 말도 안 되죠. 그래서 그 사람들은 광야에서 죽은 인간들은 말 안 합니다. 성경에 벌써 분명히 믿음이 없어 죽었다 했는데 요 이야기 안 합니다. 앞에만 얘기합니다. 정치적 해방, 투쟁, 투쟁. 아니, 저 잘못된 것에 대해 우리 권리를 찾는 것은 그것까지는 좋은데 그걸 왜 구원이라고 말하냐는 거예요. 만약에 그걸 구원이라고 말하면 광야에서 죽은 것에 대해서도 할 말이 있어야 될 텐데 할 말이 없고, 만약에 거기서 무슨 말을 한다면 자기들 논리하면 하나님을 모순되게 만드니까 말을 못합니다. 이 다음 이야기는 할 수가 없습니다. 정치적 해방을 일종의 구원이라고 어떤 이는 말하고, 혹 일종의 구원, 그래요. 뭐랄 거야. 정치적 자유를 얻는 것, 정치적 해방을 얻는 것이 구원의 시작, 아, 하나님을 믿을 만한 믿음의 시작점이 될 수 있어요. 계기는 될 수 있다고 치자고요. 그러나 여러분, 구원의 성격과 일부 비슷하거나 유사한 게 있다 할지라도 본질적 구원은 아닙니다. 진정한 구원은 아닙니다.
정리할게요. 정치적 해방은 구원이 아닙니다. 본질적으로 구원이 아닙니다. 정치적 자유를 얻음이 구원의 시작점이 되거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만한 계기가 되거나, 그래서 구원을 얻는 시간적으로 볼 때 시작점이라고 말한 겁니다. 그렇게 되는 일이 있거나 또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구원과 아 이런 걸 구원이라고 하는 거라고 성격이나 원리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는데 도움을 주는 정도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절대로 진정한 구원은 아닙니다. 진정한 구원은 약속의 땅까지 들어간 여호수아와 갈렙, 비느하스 이 세 사람 같은 사람이 얻은 것을 가리켜 진정한 구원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절대로 넘어가지 마십시오. 어제 우리 청년들하고 식사 중에 또 예배하면서 들은 이야기가 있는데, 어느 대학교에서 마가복음을 가지고 읽고 토론하자는 어떤 포럼 같은 게 시작된다 그래요. 불경은 안 해, 또 그런 거는. <laughs> 이슬람교 꼬란 같은 건 안 하고 꼭 성경 가지고 그래요. 뭐라고요? 믿음을 배제한 채 비판적으로 인간의 글로 읽어보자. 그들이 정말 예수의 십자가를 맞닥뜨릴 때 그걸 어떻게 해석할까요? 성경에는 구원, 믿음이란 말이 어마어마하게 써져 있는데 그거를 직시하고 양심적으로 직면하여 받아들일까요? 아닙니다. 절대로 그래 안 합니다. 윤리도덕적인 가르침은 윤리도덕으로 읽을 수 있겠고, 소위 힘 있는 자들과의 맞선 거는 이렇게 정치적 해방으로 읽을 수 있고 그것이 구원이라고 하겠죠. 그 십자가를 결국 그렇게 돌려버립니다. 그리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구원 얻었다고 말합니다. 자기 정서적 위안이나 심리적 만족이나 혹은 소위 마음의 약간의 위로나, 왜? 약한 자들이 이렇게 신한테 대우를 받는구나, 이런 데서부터 자기들의 어떤 종교적인 만족을 얻을지 모르지만은 절대 구원 얻을 수가 없습니다. 구원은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구원의 근원은 하나님의 은혜고 약속이고, 하나님이 그 근원에 이를 수 있는 근원을 가지고 구원의 효력을 얻을 수 있도록 수단으로 주신 것은 우리에게 주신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꾸어 하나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의 은혜로 귀한 자녀들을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은혜로 부름을 받아서 이 시간에 우리 중에 한 사람도 방탕한 자가 없고 경건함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들었습니다. 진실하게 받아들입니다.
또한 아버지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며 살겠사오니 주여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죄의 유혹과 미혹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주일입니다. 주님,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시고 사람의 정욕이 아니라 여호와의 영에 의해서 이끌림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